십이 삼 비상계엄 사태는 천구백팔십 년 신군부의 오일칠 비상계엄 조치 이후 사십사 년 만인데요. 당시 서슬퍼런 신군부 계엄에 맞선 전북대 이세종 열사의 숭고한 희생정신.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더 큰 의미로 다가옵니다. 안태성 기자입니다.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칠일 전북대 학생회관에서 전두환 퇴진과 계엄 해제를 요구하며 농성을 벌이던 당시 농과대 이 학년 이세종. 신군부의 비상계엄 확대 조치로 학교를 점령한 계엄군에 쫓겨 건물 옥상으로 올라간 뒤 다음 날 새벽 건물 밖 차디찬 바닥에 싸늘한 주검으로 발견됐습니다. 오일팔 민주화운동의 첫 희생자로 공식 인정받은 건 사십사 년이 흐른 지난해 삼월. 그리고 그해 겨울 되풀이해서는 안 될 계엄 사태로 온 국민은 충격에 빠졌고 정국 혼란은 한 달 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체포하라! 체포하라! 체포하라!
진보당 전북도당이 전북대 이세종 광장에서 한 해 시작을 알렸습니다. 피땀 흘려 이룬 민주주의가 망가지고 있는 현실을 개탄하며 전북 도민과 함께 헌정 질서를 바로잡는 데 앞장서겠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세종 열사가 오일칠, 오일팔 상황에서 가장 먼저 목숨을 걸고 싸웠듯이 우리 호남 사람들이, 우리 전라북도 도민들이 먼저 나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구속 수사와 파면, 아울러 국민의힘 해체를 거듭 촉구했습니다.
내란 동조 국민의힘은 아직도 내란 수괴 윤석열을 비호하고 내란을 정당하면서 우리 민주공화국을 철저히 유린하고 있습니다.
조국혁신당 전북도당은 다음 주 신년 기자회견을 통해 현 정국에 대한 입장과 앞으로의 계획 등을 밝힐 예정입니다. 민주당 전북도당도 도민들에게 메시지를 전하는 신년 인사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민의힘 전북도당은 계엄 사태 이후 한 달 넘도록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은 채 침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KBS News 안태성입니다.